혹시 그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왜 세상에는 이렇게 기쁨과 슬픔, 또 빛과 어둠처럼 서로 반대되는 것들이 항상 같이 있을까? 왜 우리는 가끔 음, 분리된 느낌이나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걸까?
어, 정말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던져봤을 법한 그런 질문이죠.
네. 근데 만약에요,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어떤 더 큰 그림, 더 큰 목적을 위한 필수적인 장치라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겪는 외로움이나 어려움이 궁극적으로는 사랑의 창조라는 어떤 여정의 일부라면 말이죠.
와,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우리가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현실 너머를 보는 질문 같아요. 많은 영성 탐구에서도 비슷한 질문들을 던지곤 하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런 관점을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의 세계관을 빌려서 좀 깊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 제가 자료들을 좀 보니까 핵심은 절대계와 상대계라는 두 가지 현실 차원, 그리고 그 안에서 작용하는 이원성과 삼원성이라는 개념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원성이 가져오는 그 분리의 경험에서 어떻게 삼원성이 의미하는 합일, 즉 사랑으로 나아가는지가 아주 중요한 맥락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듣는 분들의 어떤 개인적인 성장 여정, 뭐 예를 들면 에니어그램 같은 걸 통한 자기 이해 과정과도 연결될 지점이 꽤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주로 신과 나눈 이야기 시리즈 여러 권에서 나온 핵심적인 내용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이 책들이 사실 우리가 왜 여기에 있는지, 또 삶의 목적은 무엇인지 같은 근본적인 질문들을 다루거든요.
음, 말씀하신 대로 이원성, 삼원성 개념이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고 경험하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개념들이 큰 틀을 제공해 주죠.
좋습니다. 그럼 이 좀 심오하면서도 어쩌면 우리 삶과 굉장히 밀접한 이야기 함께 파헤쳐 보죠. 목표는 명확해요. 이 자료들을 통해 분리와 대립의 경험 너머에 있는 사랑의 창조라는 그 궁극적인 목적과 여정을 함께 이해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첫 번째 주제, 두 개의 세계, 절대계와 상대계부터 가볼까요?
네. 먼저 절대계라는 개념이 나오네요. 모든 것이 하나이고 전혀 분리되지 않은 순수한 존재의 차원. 어, 약간 빅뱅 이전 모든 가능성이 하나의 점 안에 그냥 잠재되어 있던 상태? 뭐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책에서도 비슷한 뉘앙스로 설명해요. 외부 기준점이 없으니까 스스로를 체험할 수는 없는 상태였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냥 하나였으니까 비교 대상이 없어서 나라는 걸 경험적으로 알 수는 없었다.
그렇죠. 절대계는 완전했지만 그 완전함 속에서는 자신을 경험적으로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기 아닌 것이 아예 없었으니까요. 존재 전체, all that 이었기에 자신이 무엇인지 개념적으로는 뭐랄까 머리로는 알았지만 가슴으로 느낄 수는 없었던 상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던 걸까요? 그냥 나는 위대하다 이렇게 아는 거랑 그 위대함을 진짜로 경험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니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죠.
그래서 체험에 대한 갈망이 생겨났다는 거군요. 적인 동기라고 설명해요. 그래서 존재 전체가 스스로를 나누어서 상대계라는 이 체험의 장을 만들기로 결심했다는 거죠. 자신을 경험하기 위해서요.
스스로를 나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이었을까요? 정말 빅뱅처럼 확 하고 폭발적으로 나뉜 건가요?
음, 개념적으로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이것과 저것으로 나누었다고 표현해요. 이 둘은 당연히 서로 상대적인 개념이고요.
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점은 이 둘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둘 사이의 관계를 정의하고 또 연결하는 사이 공간 역시 동시에 생겨났다는 겁니다.
아, 사이 공간이요?
네. 그래서 이것, 저것, 그리고 그 사이 공간, 이 세 가지 근본 요소, 이게 바로 삼원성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순간부터 존재하게 된 거죠.
아하, 그러니까 이것과 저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이까지 세 요소가 핵심이라는 거네요. 이 분할을 통해서 물질 우주뿐만 아니라 뭐 사랑, 두려움, 빛, 어두움 같은 형이상학적인 개념들도 다 생겨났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상대성의 원리, 이게 우리가 무언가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근본적인 틀이 되는 거죠.
상대성.
네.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이걸 신이 준 가장 큰 선물이라고까지 표현해요. 우리는 어둠이 있기에 빛을 알 수 있고 또 추위가 있기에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요. 즉, 우리 아닌 것과의 관계를 통해서만 비로소 우리 자신을 정의하고 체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와, 토하비타 이 상대계라는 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고 경험하기 위해서 특별히 설정된 뭐랄까 거대한 체험학습장 같은 거네요.
네, 맞아요. 비유가 좋네요.
때로는 이게 다 환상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무대인 셈이고요.
맞습니다. 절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게 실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체험적인 현실에서는 이게 전부죠. 이 상대성 덕분에 우리는 사랑, 기쁨, 평화 같은 그런 추상적인 개념들을 그냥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경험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자신이 참으로 누구인지를 발견해가는 그 여정이 가능해지는 거죠.
음, 그렇군요. 자, 그럼 이 상대계가 돌아가는 원리라고 할 수 있는 이원성, 이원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상대계가 창조되면서 모든 것에는 그 반대 개념이 필연적으로 생겨났다는 거잖아요. 크다, 작다, 덥다, 춥다 뭐 이런 식으로요.
네, 이원성은 상대계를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렌즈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개념도 그 반대되는 것, 대립물이 없으면 사실 의미를 갖기가 어렵죠. 우리의 생각이나 언어, 인식 체계 자체가 사실 이 이원성에 아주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수많은 이원성들 중에서도 가장 근본이 되는 양극단이 바로 사랑과 두려움이라고요. 이게 참 인상 깊었어요. 인간의 모든 생각이나 감정, 행동들이 결국에는 이 둘 중 하나에서 파생된다는 설명이요.
그렇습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사랑을 모든 것이 본질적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궁극적인 진실에 대한 표현으로 보고요. 반대로 두려움은 모든 것이 분리되어 있고 부족하다는 환상에서 비롯된 감정으로 봅니다.
아, 환상.
네. 이 둘은 우주가 창조될 때 생겨난 그 상대성의 가장 극단적인 표현인 거죠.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선과 악, 신과 악마 같은 그런 신화적인 대립 구조도 결국은 이 근원적인 사랑과 두려움의 이원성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참 역설적인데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사랑이 아닌 것, 즉 두려움이라는 그림자가 필요했다는 거군요.
맞아요.
마치 빛을 보려면 어둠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절대계에서는 오직 사랑뿐이었잖아요. 그래서 사랑이 뭔지 경험적으로 알 수가 없었어요. 상대계의 두려움이라는 이 대립항이 생겨남으로써 비로소 사랑은 자신을 구체적인 경험으로 드러낼 수 있게 된 겁니다. 내가 무엇인지 알려면 내가 아닌 것이 꼭 필요한 거죠.
음, 이 이원성이 우리가 세상을 나와 너, 여기와 저기처럼 이렇게 분리된 걸 인식하게 만드는 주된 기제인 것 같아요. 책에서는 이걸 드러난 관계라고 표현하던데
네, 드러난 관계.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뭐 갈등이나 사회 문제들, 많은 부분이 이 분리된 관점에서 비롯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그 드러난 관계의 관점은 세상을 딱 흑백 논리처럼 양극단으로 파악하게 만들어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 위 아니면 아래, 이런 식으로요. 물론 이런 구분이 현실을 살아가는데 필요할 때도 분명히 있죠. 하지만 이 관점에만 머무르면 끊임없이 분리와 대립, 또 판단과 비판을 낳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전환이 일어나요. 아까 상대계가 창조될 때 이것, 저것, 그리고 그 둘 사이에 사이 공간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생겨났다고 하셨잖아요.
네, 기억하시네요. 삼원성은 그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 즉 사이 공간의 중요성까지 함께 인식하는 어, 뭐랄까 좀 더 전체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그 드러난 관계, 즉 이원성의 관점에서는 이 사이 공간을 보기가 어렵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눈에 보이는 양극단에만 집중하게 되니까 그렇겠죠?
네, 그렇죠.
그럼 이 사이 공간을 인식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사이 공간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비어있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바로 관계 그 자체, 즉 연결성을 의미합니다.
아, 연결성.
네, 이 보이지 않는 연결성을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서로 대립하는 것처럼 보였던 두 요소가 사실은 더 큰 전체의 일부이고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묘묘한 관계, subtle relationship을 보는 눈이죠.
묘묘한 관계.
네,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이 삼연성을 우주의 아주 근본적인 패턴으로 설명하면서 뭐 기독교의 성부, 성자, 성령이나 아니면 앎, 체험, 존재 같은 형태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앎, 체험, 존재요? 그건 어떤 의미죠?
예를 들면 앎은 어떤 것에 대한 개념적인 이해, 머리로 아는 것이고요. 체험은 그걸 실제로 경험하는 것, 가슴으로 느끼는 거죠. 그리고 존재는 그 둘이 완전히 하나로 통합된 상태를 의미해요. 이 셋이 함께 있어야 완전한 앎, 완전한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삼원성의 한 예시죠.
와, 그렇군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 여정이라는 건 결국 이원성이 만들어내는 분리와 갈등의 관점에서 좀 벗어나서 모든 것이 본질적으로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삼원성, 즉 합일과 사랑의 관점으로 전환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어요.
이원성을 뭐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것까지 포함하는 더 큰 진실, 그 하나됨을 인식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죠. 어쩌면 이게 에니어그램 같은 도구에서 말하는 각 유형의 영적 성장 방향과도 좀 맞닿아 있을 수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분리는 환상이고 합일이 실제라는 관점이죠. 책에서는 사회나 개인의 진화 수준은 이 분리, 즉 이원성의 관점에서 얼마나 벗어나서 합일, 삼원성의 관점을 체화하며 살아가는가로 측정될 수 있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이원성의 대립을 넘어서는 것. 그게 바로 사랑, 즉 하나됨을 체험하는 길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영혼의 여정과 그 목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우리 각자의 영혼을 신의 개별화된 표현, 신의 일부로 본다고 했잖아요.
네.
스스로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 상대계, 즉 물질 우주로 들어온 존재들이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롭고 어쩌면 좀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는 개념이 등장해요. 바로 우리가 이곳에 오면서 본래의 신성, 그러니까 우리가 신의 일부라는 그 사실을 일부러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아, 그 망각 개념이요. 왜 굳이 잊어야 했을까? 이 부분이 많은 분들에게 좀 의문을 자아내죠.
네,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책에서는 그 이유를 진정한 자유의지로 신성을 선택하고 체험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너는 신성하다는 정답을 알고 시작하는 게임이랑 자신이 누구인지 완전히 잊어버린 상태에서 온갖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그 답을 찾아가는 게임. 어느 쪽이 더 깊은 체험일까요?
아, 후자겠네요, 확실히.
그렇죠. 후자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신성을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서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재구성, 리멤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그 전체의 일부, 멤버가 되는 것을 기억해낸다는 거죠.
와, 멤버가 된다는 걸 다시 기억한다. 이 언어 유희 속에 정말 깊은 의미가 담겨 있네요. 그러니까 이 망각 상태가 오히려 우리에게 완전한 선택권을 주고 진정한 창조의 기회를 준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 망각 덕분에 우리는 매 순간 내가 누구인지 새롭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의 궁극적인 목적, 즉 자기 실현, self-realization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기 실현.
네, 빛과 어둠, 기쁨과 슬픔 같은 존재의 모든 스펙트럼을 다 체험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자신이 누구인지, 즉 신성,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선택해서 삶으로 살아내는 것. 우리가 아닌 것을 경험함으로써 진짜 나를 알아가는 여정인 셈이죠.
이 과정을 정말 잘 보여주는 우화가 바로 그 작은 영혼과 태양 이야기 같아요.
아, 네. 유명한 이야기죠.
자신이 빛이라는 건 알지만 그걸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 어둠이 필요했던 그 작은 영혼의 이야기요.
네, 맞아요. 그 우화는 우리가 왜 삶에서 어려움이나 고통 같은 소위 어둠을 겪는지에 대한 아주 상징적인 답변을 줍니다. 작은 영혼은 원래 빛이었지만 온통 빛뿐인 것에서는 자신이 빛이라는 걸 경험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쵸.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스스로 어둠을 창조해서 그 속으로 들어가 빛을 체험하기로 결심하죠. 이것은 우리가 겪는 어둠이라는 경험이 어떤 벌이나 실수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빛을 더 환하게 드러내기 위한 기회일 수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와, 이 관점에서 보면 삶의 온갖 도전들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을 새롭게 정의하고 더 성장하도록 돕는 발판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심지어 더 나아가서 영혼들끼리 서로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때로는 아주 어려운 역할, 뭐 예를 들어 가해자 같은 역할을 맡기로 미리 합의하고 온다는 설명까지 나오더라고요. 용서와 같은 신성의 특정 측면을 아주 깊이 체험하기 위해서라고요.
네, 작은 영혼과 태양 우화의 뒷부분에 바로 그 내용이 나오죠. 한 영혼이 나는 용서라는 신성한 측면을 체험하고 싶어 라고 말하자 다른 영혼이 그럼 내가 기꺼이 다음 생에서 너에게 용서받을 만한 일을 해줄게 하고 약속하는 장면이요.
아, 정말 놀랍네요.
왜냐하면 그들은 서로가 신성의 모든 측면을 온전히 체험하도록 돕는 것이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돕는 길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자기 아닌 것 없이는 자기인 것을 경험할 수 없다는 그 우주의 진리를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와, 정말 놀라운 관점이에요. 결국 모든 경험, 심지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고통스럽고 부정적인 경험조차도 우리 영혼의 더 큰 그림 안에서는 다 의미와 목적을 가지는 거고 우리를 더 깊은 자기 이해와 사랑, 그리고 합일로 이끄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적어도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그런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탐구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본래 모든 것이 하나였던 절대계의 완전함 속에서 출발했다.
네, 시작은 거기였죠.
하지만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서 직접 체험하고 싶다는 그 갈망 때문에 스스로를 나누어서 이원성이 지배하는 상대계라는 이 무대로 내려왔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상대계에서 우리는 분리와 대립이라는 이원성의 법칙 속에서 온갖 종류의 경험을 하죠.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빛과 어둠. 이 모든 상대적인 경험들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모든 것이 사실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더 큰 진실, 즉 삼원성, 합일을 깨닫도록 이끌어주는 과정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궁극적인 목적은 단순히 시작점이었던 절대계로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상대계에서의 모든 체험을 재료 삼아서 의식적으로 사랑을 선택하고 우리의 현실 속에서 그것을 창조해내는 것. 이 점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그것이 바로 신과 나눈 이야기가 계속해서 말하는 삶의 궁극적인 이유, 사랑의 창조입니다. 이원성이라는 환상을 꿰뚫어보고 존재의 모든 스펙트럼을 다 끌어안으면서 매 순간 의식적으로 하나됨과 연결, 즉 사랑을 선택하고 그것을 표현하며 살아가는 것.
음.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각자는 물론이고 존재 전체, 즉 신 역시 스스로를 온전히 체험하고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는 것이죠.
와, 이 관점을 정말 받아들일 수 있다면 삶에서 마주하는 도전이나 어려움들이 더 이상 우리를 그냥 괴롭히는 문제로만 보이지는 않을 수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죠.
오히려 그것들이야말로 우리 자신을 더 깊이 발견하고 사랑이라는 우리의 본성을 더욱 빛나게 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관점의 전환이 일어나는 거죠.
오늘 저희는 신과 나눈 이야기 속에 담긴 절대계와 상대계, 그리고 이원성과 삼원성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영혼이 왜 망각과 재구성이라는 이 특별한 여정을 택했는지, 그리고 그 여정의 최종 목적지가 바로 사랑의 창조에 있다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탐구가 듣는 분들의 삶과 경험을 바라보는데 조금이나마 새로운 시각을 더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마무리하면서 신과 나눈 이야기 삼 권에 나오는 한 구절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신이 너희를 보는 대로 너희가 너희를 본다면 너희는 크게 웃을 것이다.
아, 인상적인 구절이네요.
네. 이 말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하루 혹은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 주변의 사람들 안에서 어떤 신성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한번 미소 지어 볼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웃음 속에 우리가 오늘 나눈 이 모든 이야기에 진짜 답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와, 정말 좋은 마무리네요. 이 깊이 있는 이야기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리도록